마태복음 18장 18절에서 20절입니다. 교회에 대한 말씀입니다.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맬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고 말씀합니다. 앞에 그 마태복음 16장에서 베드로가 신앙 고백했을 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천국의 열쇠를 주시면서 땅에서 묶으면 하늘에서도 묶어주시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어주신다고. 그 신앙 고백이 교회의 신앙 고백입니다. 교회는 신앙 고백하는 공동체인 거예요. 뒤에 바울의 서신서에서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씀하는데, 그러니까 복음서, 이 마태복음에서는 신앙 고백하는 모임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 신앙 고백하는 거예요. 그런 공동체에 교회의 권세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 어떤 곳에서 땅에서 묶으면 하늘에서도 묶어주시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어주신다는 겁니다. 천국의 열쇠가 교회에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 18장 이 본문을 이제 통해서 앞에 16장에 신앙 고백한 베드로의 그 내용을 다시 이렇게 해석할 필요가 있어요. 베드로 개인에게 천국의 열쇠를 주신 게 아니고 교회에게 천국의 열쇠를 주신 겁니다. 그러니 성도님들 다들 교회 안에 있으세요. 교회 안에 신앙 고백하는 공동체 안에서 교회 생활을 하세요. 제자들이 나중에 사도가 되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죠. 다 교회 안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만일 우리가 교회 안에 있지 않으면 하나님의 이야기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교회 안이든 교회 밖이든 하나님의 이야기가 있으려면 우리가 교회 안에 있어야 합니다. 19절 보면 다시 말씀하시는데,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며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두 사람이란 거는 두세 사람만이라도 합심해서 기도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이 다 들으시고 이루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두 사람만 있어도 교회가 됩니다.
제가 가정예배를 강조하는 거 아시죠? 가정에서 부부 두 사람만 예배해도 교회 예배가 됩니다. 그러니 교회가, 우리가 전체 모이는 교회도 교회고 여러분의 가정에서 예배할 때도 교회입니다. 온 세상이 교회로 가득할 때에 예수님 오신다 하셨는데 이제 예수님 오실 때가 다 된 것 같지 않습니까? 북한만 해도 예전에는 평양이 동양의 예루살렘이라 했어요. 근데 지금은 저렇게 교회가 무너지고 전체주의가 있지만 한번 교회가 세워진 곳은 교회가 세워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고 보면 온 세상에 교회가 이미 세워진 겁니다. 그래서 교회 성도는 교회를 지켜야 합니다. 교회가 무너지지 않도록. 북한만 해도 교회가 무너지니까 전체주의가 들어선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에서도 많은 그 Messianic 유대인이라 예수님 믿는 유대인을 말합니다. 그 사람들이 이스라엘 군대 자원에서 혹은 징집되어서 싸우는데 그들이 우리를 위해 우리에게 기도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기도해달라고. 지금 유대인이 예수님을 믿지 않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인데 그들이 땅을 지킬 뿐만 아니라 신앙을 지키게 해달라고. 만일에 무슬림이 지배하게 되면은 메시아닉 유대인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기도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모든 교회는 다 같은 교회입니다. 이제 그렇지만 그 개교회 하나하나 요한계시록 2장 3장에 본 것처럼 하나님이 교회마다 이렇게 지적하시고 그리고 상을 약속하십니다. 그러니까 모든 교회가 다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있지만 그 개교회는 교회가 교회다울 수 있도록 그 믿음 생활을 잘해야 하는 겁니다. 어떻게 믿음 생활 잘하냐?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는 교회.
하나님 아버지께 무엇이든지 마음 진심을 다하여 구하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이 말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교회는 이 사회가 알아주는 일을 하는 교회가 좋은 교회가 아니고요. 또 건물도 야 정말 야 교회다운 교회네, 그 교회 건물이네 하는 그런 멋진 그 뭐 건물 혹은 뭐 경건하게 보이는 건물 이런 게 아니고요. 성도들이 얼마나 합심하여 아버지께 구하느냐, 이게 교회 모습입니다. 우리 서울이기는교회는 교회다운 교회답시다. 그래서 이 예배당에 늘 기도하는 사람이 끊이지 않아야 되고 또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예배가 끊이지 않아야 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이게 앞에 18절에 땅에서 풀면 풀어주고 땅에서 묶으면 묶어주신다는 말씀하고 똑같죠. 그리고 20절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19절에서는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며 그 말씀하고 똑같습니다. 두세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이며 예수님 그들 중에 있다. 교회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이 하늘에서는 어린 양으로 계시지만 또 우리가 두세 사람이 예수님 이름으로 모이면 또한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안에도 예수님이 계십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라고 너무 궁금해하지 마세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늘에서도 계시고 지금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 자신 안에도 계십니다. 두세 사람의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이면 중요한 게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도 13만 4천 그 하나님의 종이 그 이마에 예수님의 이름, 그 어린 양의 이름, 그리고 하나님의 아버지의 이름이 이마에 있다 하죠. 두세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다. 교회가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교회 생활 잘하세요.
그렇게 해야 우리가 기도하는 거 예수님이 들으시고 그 기도를 이루어 주시고요. 그렇게 기도가 이루어지는 인생이 복 있는 인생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내 힘으로 아둥바둥 사는 거, 그거 정말 힘든 일이에요. 아무리 우리가 잘났다 싶어도 인생은 우리의 잘난 것들로 살아갈 수가 없어요. 우리 모두는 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늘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런 죄인들입니다. 무식하고요. 또 못됐고요. 그러니 우리가 각자가 예수님의 그 이름을 붙잡고 이렇게 두 사람이 모이고 세 사람이 모이며 하늘의 권세를 가진다 믿으세요. 이 이야기는 앞에 15절에서 17절에 교회 치리와 관련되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두세 사람이 가서 말을 하는데 듣지 않고 또 교회가 말을 하는데 듣지 않는다. 그 사람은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이 오늘 본문에서 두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해도 들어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이면 그들 중에 있다 하시는데 그 믿는 두세 사람이 가서 죄를 지적하고 그리고 확인하는데 그걸 듣지 않는다면은 교회를 자기가 떠난 거죠. 의외로 뭐 이런 안 좋은 일이 많습니다. 이 한국 교회는 특히나 제 교회들이 뭐 각자 도생처럼 뭐 교회들마다 백화점이 되어버렸어요. 뭐 성도들은 고객이 되고 이 고객 맞춤이 되었어요. 성도님들. 교회는 고객 맞춤이 아니고요. 여러분이 하나님께 맞추셔야 돼요. 그래야 구원받습니다. 이제 그렇게 하는데 중요한 거는 사람 얻는 거예요. 앞에 18장 그 앞에도 많은 이야기 있지만 18장 1절에서 14절까지 이야기 어린아이 그리고 작은 자 이야기 나오죠. 그 작은 자 어린아이 무시하지 않고 그들을 잘 대접하는 해서 교회가 서로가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어느 누가 마음 상처를 받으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교회 안에서 죄인의 문제, 그 죄에 대해서 엄하게 다뤄야 하지만 그 다루는 태도는 사랑입니다. 사랑. 예수님이 우리를 참지 않으시면 우리 이미 지옥에 떨어졌죠. 참고 또 참고 지금도 참으시는 예수님인데 사랑이죠. 그러한 그 사랑을 가지고 사람에게 가서 그 잘못을 지적하고 잘못하면 또 용서하고 또 잘못하면 또 용서하고 그러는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 모두가 참된 교회가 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마태복음 읽게 하시니 우리가 두세 사람이 모여도 교회라고 말씀하고 우리 가운데 계신다 하시니 우리가 두세 사람이 모일 때도 참 예수님 이름으로 부끄럽지 않게 진실된 마음으로 모이게 하시고 옳은 말을 하게 하시고 옳은 행동을 하게 하사 예수님의 교회로서 부끄럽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